송영무 국방장관 후보자는 파면 팔수록 고구마 줄기처럼 의혹이 불거집니다. 납품 비리 수사 중단 지시에 셀프 수사 논란까지 우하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현직 해군 대령을 포함해 모두 서른한 명이 사법 처리된 이른바 계룡대 납품비리 사건. 그 시작은 해군 소령의 내부 고발이었습니다. 김영수 소령은 이천칠 년 초 송영무 당시 해군 참모총장을 찾아가 비리 내용을 낱낱이 알립니다. 동시에 청렴위를 찾아가 계룡대 근무지원단을 고발했습니다. 이후 청렴위로부터 사건을 넘겨받은 국방부 조사본부는 사 개월 만에 고가 납품 관행과 삼억 구천만 원의 국고 손실을 확인합니다. 그런데 수사가 본격화될 무렵 해군 참모총장이던 송 후보자는 김영수 소령의 고발 사건을 해군 헌병단이 국방부로부터 넘겨받을 수 있는지 검토해보라고 지시했고 실제로 사건을 가져옵니다. 그리고서 두 달도 안 돼 수사는 갑자기 중단됩니다. 케이비에스가 입수한 해군본부 수사단의 수사 결과 보고서입니다. 송영무 참모총장은 이천칠 년 팔월 삼일 결재를 하면서 법무실에 넘겨 행정조치할 수 있도록 하라고 지시합니다. 실제로 이틀 뒤 수사는 중단되고 행정조치, 즉 징계 절차가 시작됩니다. 그나마 징계 대상자 일곱 명 중 다섯 명은 증거 부족으로 징계도 면했습니다.
군납 비리 사건을 보고받고도 이를 무마시키려 한 의혹이 있는 송 후보자는 국방개혁의 적임자가 아니라 걸림돌이라고 생각합니다.
송영무 후보자 측은 당시 행정조치 지시는 사법조치까지 포함하는 의미였고 관련자 일곱 명 중 한 명에 대한 내사는 계속 진행됐다고 해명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우한울입니다.